오늘 소라를 끌고 왔습니다. 새로운 포인트인데 한번 가서 열심히 끌고 볼게요. 화이팅! 제가 이렇게 긴 갈쿠리를 준비한 이유는요, 이 녀석을 가지고 이 교각 아래 파인 부분에 예전에 소라가 많았어요. 그래서 잘 안 보이는 거를 이 갈쿠리를 이용해서 이렇게 끌어내서 안에 있는 소라를 잡으려고 이렇게 했는데 벌써 다른 사람의 손이 탔는지 지금 오늘은 여기서 소라를 잡지 못했어요. 그런데 예전에 여기 와서 이렇게 소라를 가득 채워나갔던 기억이 있어서 제가 이 갈쿠리를 가지고 이 지역에 한번 와봤습니다. 이 교각의 그 아랫부분이 깊어서 사람이 들어가기는 어렵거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한 게 갈쿠리로 잡자 이거였는데 오늘의 갈쿠리 미션은 별로 소득이 없었다. 대신에 생각지도 않았던 씨알 좋은 골뱅이들 한 반통 정도 해가지고 오늘 해루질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철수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살짝 둔덕이 있는 건데 역시 가까이 와보니까 골뱅이 눈이 있어요. 여기 눈이거든요. 자, 파보겠습니다. 야, 이쪽 지역이 골뱅이 사이즈가 정말 실해요. 야, 또 잡았습니다. 자, 오늘은 소라를 잡다가 이 뻘밭에 왔는데 소라가 없어서 골뱅이를 잡고 있는데, 골뱅이 무덤만 아시는데 오늘은 골뱅이 눈입니다. 잘 보면은 골뱅이 눈이 있어요. 자, 보이죠? 골뱅이 눈을 보고 파면 이런 골뱅이가 하나씩 들어 있습니다. 오늘 골뱅이 눈을 같이 공부하는 시간으로 같이 한번 찾아보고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뱅이 눈 보고 잡느라고 현재 요만큼 잡았어요. 한 30개 정도. 영상을 안 찍었는데 시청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될 것 같아서 골뱅이 눈을 오늘 화면에 담아 보겠습니다. 자, 또 골뱅이 눈을 발견했는데요. 일반적으로 무덤처럼 표시가 나지 않아요. 그런데 이렇게 하얀 거 살짝 나와 있어요. 여기 보이시죠? 근데 제가 파보겠습니다. 자, 한번 파니까 아주 제 손바닥만한 자, 큼지막한 골뱅이가 또 하나 나왔습니다. 자, 골뱅이 눈 계속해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살짝 둔덕이 있는 건데 역시 가까이 와보니까 골뱅이 눈이 있어요. 여기 눈이거든요. 자, 파보겠습니다. 아, 야, 이쪽 지역이 골뱅이 사이즈가 정말 실해요. 야, 또 잡았습니다. 골뱅이 눈입니다, 오늘. 자, 이건 골뱅이가 살짝 나와 있는 거 제 눈에 띄어서, 어우, 야, 어우, 야. 나와 있는 거보다 캐니까 엄청 커요. 하나 잡고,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여기에 있는데, 자, 여기가 골뱅이 무덤처럼 살짝 있으면서 여기 눈 있는지 여기, 오우, 손가락 넣으니까 벌써, 우와, 와, 이 녀석들이 명주조개 요걸 잡아먹고 있어요. 자, 여기 사이즈들이 하나같이 요 정도 아주 준수한 사이즈의 골뱅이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금방금방 채워지죠? 자, 요거는 좀 표시가 잘 나는 건데, 여기가 무덤이 보통 요런 모양이면은 요 옆에 이렇게 골뱅이 입인지 눈인지 정확하게 모르지만 있어요. 약간 하얀 색깔인데 제가 손을 넣어서 잡아볼게요. 야, 손을 넣으니까 우와, 양쪽에 쌍으로 두 개가, 야, 이렇게 있네요. 1타 1타 2피라고 할 수 있죠. 자, 두 개 또 잡았습니다. 자, 골뱅이를 찾다 보니까 이렇게 살짝 드러난 소라가 있어서 제가 볼게요. 야, 소라. 야, 이 지역은 정말 때깔 좋은 소라가 이렇게 있네요. 정말 크지는 않은데 정말 이쁜 소라입니다. 자, 또 바로 골뱅이 무덤을 찾아서 여기 하얀 거 있죠? 하얀 거 제가 손으로 파보겠습니다. 야, 파니까 바로 나와요. 야, 사이즈가, 와, 사이즈가 진짜 큽니다. 이 골뱅이가 끝내주는데요. 오늘 이 장소는 사람들도 되게 많고 해서 여러분들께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멀리서 보면은 골뱅이 무덤이 이렇게 새 발자국처럼 주름이 져 있거든요. 이렇게. 요건 지금 눈인지 입인지 안 떠 있는데 골뱅이 무덤은 확실해요. 제가 확인 한번 해볼게요. 요런 모양입니다.
자, 나오죠. 자, 이렇게 보면은 속에서 이렇게 이런 조개들을 잡아먹고 있어요. 이 녀석들 벌써 다 먹었네. 자, 또 하나 잡았습니다. 자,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골뱅이 무덤이 전혀 아니에요. 그런데 자세히 보면 골뱅이 눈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이렇게 홈이 있어요. 자, 이렇게 표시가 없지만 보세요. 자, 보니까 바로, 자, 바로 밑에, 자, 골뱅이 숨어 있잖아요. 그죠? 이렇게. 자, 이렇게 보는 거예요. 자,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헤드랜턴이나 손전등을 들고 다니는 분들이 되게 많으신데, 사실은 제가 조과가 좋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굉장히 성능이 좋은 헤드랜턴을 써요. 60W 헤드랜턴을 쓰고 있는데 헤드랜턴이 좋으니까 훨씬 잘 보이고, 잘 보이다 보니까 조과도 다른 분들보다 훨씬 좋거든요. 이게 5년 전부터 만들어 사용하는 건데 이런 장점이 있네요. 자, 이거는 제가 홍맛을 발견했는데 홍맛을 손으로 한번 잡아 보겠습니다. 자, 파면 구멍이 나와요. 막 파다 보면 구멍을 끝까지 따라가야 돼. 자, 잡았습니다. 깔끔하죠, 이렇게. 자, 홍맛, 토실토실 엉덩이가 매력적인 홍맛입니다.